세상에는 돈을 벌어주는 코인과 돈을 벌어주지 못하는 코인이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이 시바이누는 돈을 벌어주는 코인일까요? 아니면 돈을 벌어주지 못하는 코인일까요? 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의 ETF를 앞두고 중국 시장 자금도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되면서 역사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과연 시바이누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지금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에 주목해야만 큰 돈을 벌 수 있을지 오늘 준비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아주 크게 불려줄 영상이 될 테니까요. 오늘 영상 하나라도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홍콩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승인됨에 따라 한국, 일본, 싱가포르 등 아시아의 다른 나라들도 ETF 승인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한국에서도 암호화폐 큰 관심을 두고 있는 야당이 4월 선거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한국의 최근 정치적 변화는 올해 안에 비트코인 ETF 승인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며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ETF 승인이 된다면 단기간 높은 수익을 보고 있던 이 코인들의 차익 매물이 이동하는 과정에 따라 특정 알트코인들이 대부분 높은 상승률을 보여줄 수가 있고, 그 중에서도 다음 이더리움 ETF가 또 남아있기 때문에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실제로 이러한 상황들이 펼쳐지면서 벌써부터 시바이누 측에서는 사전 준비가 들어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최근 시바의 소각량이 더 증가하면서 밈코인 시가총액 기준 1위에 있는 도지코인을 뒤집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죠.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다른 점은 시바이누가 정기적인 소각 메커니즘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시바리움 팀에서도 네트워크에서 벌어들인 거래 수수료 중 일부를 소각이 사용하고 있고, 소각 추적 웹사이트에서도 시바이누의 소각이 증가하고 있다고 발표가 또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물려서 홍콩 ETF 승인이 되면서 중국에서 코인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어요. 이게 특히나 심상치 않은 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코인에 대해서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인데, 중국 증시와 부동산이 불안정하니 이렇게 개인 간 거래를 통해서라도 코인을 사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중국의 밈코인이란 말이죠. 그래서 현재도 수많은 중국인들이 시바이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 부자들과 세력들이 지금 또 엄청나게 모으고 있는 중국의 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아직까지 제대로 오르지 않은 이 중국 코인들 중에 시바이누 외에도 괜찮은 이 중국계 코인을 몇 가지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트론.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하죠. 이 트론에 대해서도 저도 할 얘기가 참 많은데 지금 트론은 너무 저평가가 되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장점이 너무나도 많은 코인이 차기 산업이 웹3랑 연관되어 있고요. 전송 속도도 빠르고 심지어 뭐 수수료까지 저렴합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도 개발하고 있어요. 이 호재는 너무나도 많은 코인이고 중국에서 사랑하는 코인인 만큼 아직까지 제대로 된 상승이 나왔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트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추천드릴 코인은 저스트가 되겠습니다. 저스트 역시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가장 아끼는 코인이 트론이 오르면 당연히 따라서 같이 올라갈 코인이고, 저스트 또한 지금 자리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우리는 암호화폐 시장의 본질적인 변동성과 예측 불가능성을 고려하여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그럼 도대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가 그 고민을 좀 덜어드리겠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어떻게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단지 비트코인 하나만 투자해서 부자가 되었을까요? 사실 그들은 비트코인에만 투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낙관적으로 바라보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다양한 코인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며 비밀리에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으로 막대한 차익을 남겼고, 챗 GPT를 개발한 샘 올트먼 역시도 월드코인으로 막대한 자금을 끌어모았죠. NFT, 밈코인, AI 코인 투자로 자신의 회사 자본과 자신의 부를 더욱 키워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죠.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도 출시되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모두 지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로 들어오고 있으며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할까요? 설령 들어간다 하더라도 괜히 들어갔다가 물리지는 않을까? 모아놓은 목돈이 없는데 어떡할까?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걱정이 많으시죠? 구독자분들이 이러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저 역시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밤낮 없이 찾던 도중 정말 뜻밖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미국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해본 결과 바로 이들의 지갑에서 공통적으로 겹치는 한 가지 코인을 목격할 수 있었는데요. 이 코인은 현재 이미 매집이 끝난 상태고 유명한 인물들을 앞세워 뉴스와 찌라시를 준비하고 있으며 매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도 이 코인을 대중들에게 몇 차례 언급하면서 큰 상승을 예견했던 적이 있습니다. 단돈 5,000원, 10,000원만 투자하셔도 시바이누 도지코인처럼 1000%, 10,000% 이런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건 저만 생각하는 가격이 아니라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작게는 100%에서 1000%, 크게는 10,000% 혹은 그 이상을 예상하고 있거든요. 마이클 세일러, 캐시 우드 등 월가의 거물급 인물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 010-2836-7127, 010-2836-7127 여기로 1000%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라는 것을 확인하는 즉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 코인이 뭐길래 이 호들갑을 떠냐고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코인 정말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호들갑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하다가 거지가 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이 코앞이고 전세계 자금이 금, 주식, 부동산이 아닌 암호화폐 시장으로 향하고 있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의 여정의 마침표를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836-7127, 010-2836-7127 여기로 1000%라고 문자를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코인이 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료 리딩이나 금전 요구가 일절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한번 확인해보세요. 정말로 놀라실 겁니다. 진짜 이 지긋지긋한 코인 매매 도대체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1000%로 남겨주세요. 분명 이 코인 단 한 번의 투자로 졸업을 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깨비였습니다.